마태복음 11장 28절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오늘은 휴가철을 맞이하여 기독교인들이 어떻게 쉬는 게 좋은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설교 제목을 진정한 쉼을 얻으려면 이런 제목을 정했습니다. 사람들은 여름만 되면 바다나 산으로 떠나려고 합니다. 일과 무더위에 지친 몸과 마음을 쉼을 통해 재충전하려고 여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가운데서 이번 여름 휴가를 이렇게 좀 보내야지, 어디 가서 좀 보내면 좋겠다, 이런 여행을 계획하고 있는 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비행기를 타고 해외로 나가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가족이나 친구끼리 캠핑을 떠나는 사람도 있을 줄로 압니다. 그런데 정말 재미가 있는 거는 쉬었는데도 돌아와서 하는 말들이 피곤하대요. 쉬러 가놓고 왜 돌아와서는 피곤하다고 말들 하는지 모르겠어요. 왜 그럴까요? 한 번은 집사님이 가족들과 함께 해외로 멋진 휴가를 다녀왔습니다. 아름다운 리조트에 머물면서 맛있는 것도 많이 먹었습니다. 그리고 좋은 경치도 실컷 보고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막상 집으로 돌아오자 몸은 더 피곤하고 마음은 공허해졌습니다. 그러면서 집사님이 저에게, 목사님, 잘 먹고 잘 놀고 잘 쉬다 왔습니다. 그런데 더 피곤하고 마음이 무거워진 이유가 무엇인지 모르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 말을 들으면서 집사님은 쉬러 간 거라고 생각하고 휴가를 떠났지만 정작 영혼에 쉼을 얻지 못하고 육체만 쉬었다 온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십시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진정한 쉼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피곤한 삶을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내게로 와. 누구에게 오라고요? 내게 와. 강원도로 가고 뭡니까? 부산으로 가고 외국으로 가고 좋은 바닷가나 산으로 가지 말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뭐예요? 피곤하고 지쳐있는 우리들에게 내게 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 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까? 예수님이 여러분을 부르는 이유는 있어요. 다른 거 아닙니다. 쉬라고. 쉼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쉼은 단순히 시원한 계곡에 발을 담그고 해변에 누워있는 쉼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주고 싶은 쉼은 우리의 영혼 깊은 곳까지 회복을 시켜주는 쉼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신문에 나온 기사인데요. 한 40대 회사원이 건강검진을 받았습니다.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결과지에 뭐가 나왔냐면 지방간과 고지혈증과 당뇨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 사람은 능력을 인정받아 잘 나가는 사람이었고 진급도 빨랐습니다. 하지만 몇 년 동안 야근과 씨름을 하며 과도한 업무와 책임감으로 일을 하다가 건강도 마음도 모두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결국 휴직계를 내고 좋아하는 일터를 떠나 조용한 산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처음엔 무의미한 시간을 보내는 것 같아 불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매일 아침 똑같은 산길을 걸었고 조용히 성경을 묵상하고 하나님께 기도로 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 깊은 산속에 들어온 이유가 있습니다. 쉬러 왔습니다. 건강을 회복하려고 왔습니다. 하나님, 다시 몸이 좋아져서 내가 좋아하는 일터에서 회사에서 일어나게 해주세요 라고 하나님 앞에 늘 시간을 내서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석 달이라는 시간이 지나갈 무렵 기도하다가 성경을 읽다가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쉼이란 경치가 좋은 자연에서 놀고 먹고 쉬거나 아니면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가만히 누워 있는 것을 쉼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쉼이란 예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이 진정한 쉼이라는 것을 이 사람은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걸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진짜 쉼은 자연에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있다는 걸 여러분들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저는 주일 예배를 의무적으로 참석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믿음으로 교회 간 것이 아니에요. 믿음으로 주일날 교회 와서 예배 드린 것이 아니라 의무감에 의해서 교회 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성경을 읽거나 말씀을 듣게 되면 기쁨이 생기고 쉼이 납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막 기쁨이 생기고 쉼이 납니까? 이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막 기쁨이 생기고 막 새로운 쉼이 생겨나게 되어졌다는 겁니다. 또한 찬송을 부르거나 기도를 하게 되면 나도 모르게 코가 찡해지고 눈물이 난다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면 마음이 시원해지고 새로운 에너지가 생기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쉼이며 회복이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사람의 고백처럼 우리는 육체의 쉼뿐만 아니라 영혼의 쉼이 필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호텔 침대에 누웠어도 또한 멋진 풍경과 맛있는 음식을 먹을지라도 내 영혼이 하나님께 은혜를 입지 않는다면 진정한 쉼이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오히려 더 피곤해질 뿐입니다. 시편 기자 다윗은 시냇가에서 진정한 쉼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에 다윗처럼 또 이 청년처럼 깨닫는 진정한 쉼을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시편 23편 1절 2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라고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쉼의 주체가 환경과 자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쉼의 주체가 환경과 자연에 있는 거로 알았지만 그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나니까 아, 사람이 쉼을 얻는 게 환경과 자연에 있는 것이 아니구나. 누구에게 있어요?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 쉼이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쉴 만한 물가는 계곡도 바닷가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것이 푸른 풀밭이었고 쉴 만한 물가였다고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현대인들은 쉼도 콘텐츠로 낭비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SNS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바다 사진 올리고 캠핑 사진 올리고 그리고 맛집 사진들을 쉬지 않고 경쟁을 하듯이 올리고 또 올리고 있습니다. 이런 영상들을 보면서 진짜 쉼의 본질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느 장로님의 간증이 생각이 납니다. 그는 평생 성실하게 가족을 위해 일만 하며 살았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가족을 위해 성실하게 일한 사람들이 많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은퇴한 후에는 여유 있는 삶을 살고 싶어 했습니다. 그 장로님이 말을 했습니다. 평생을 바쁘게만 살다가 막상 은퇴를 하고 쉴 생각을 하니 마음이 불안해졌습니다. 집에서 하루 종일 뉴스와 드라마와 유튜브만 보았더니 처음에는 좋았대요. 막 뉴스 보고 좋아하는 드라마 보고 뭐 이렇게 유튜브 보고 뭐 이렇게 누워서 쉬고 맛있는 것도 먹고 처음에는 굉장히 좋았다는 거예요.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이 점점 더 공허해지는 것을 느끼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때 아내가 장로님에게, 여보, 성경 공부 안 할래요? 이번에 우리 교회에서 성경 공부하는데 당신도 그러지 말고 나와 같이 성경 공부합시다. 그리고 같이 이번에 기도에 참석해서 같이 기도합시다. 뭐 집에서 빈둥빈둥 노는 것보다 성경 배우고 기도하면 그게 더 낫겠지. 그래서 집에서 빈둥거리고 쉬고 노는 것보다 또 마음이 공허해지고 늘 허전하니까, 그래, 그러면 나도 당신 따라 나도 성경 공부할게. 같이 기도합시다. 그리고 열심히 성경을 배우고 기도를 했더니 답답하고 컥컥했던 마음이 사라지고 시원하게 뻥 뚫리며 이제는 살았다는 느낌을 받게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냥 쉴 때는 답답했어요. 허전했어요. 공허했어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 붙들고 기도했더니 허전했던 마음이 사라지고 공허함이 사라지고 오히려 시원해지고 답답한 마음이 뻥 하고 뚫어지면서 시원해지면서 살 것 같은 생각이 들었다는 얘기입니다. 시편 기자도 시편 4장 8절에서 자기를 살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한번 읽어볼게요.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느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아멘. 누가 자기를 살게 한다고요? 안전하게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육체의 힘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육과 영혼이 참 힘을 얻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요즘 현대인들은 일 중독에 빠져 살고 있습니다. 일을 하지 않으면 불안해합니다. 쉴 수 있는 시간이 생겨도 쉬려고 하지 않습니다. 또 무엇인가를 해야 직성이 풀리는 기계 인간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우리들에게 상호야, 그만 일하고 쉬어야. 여러분에게 이제 그만 일을 하고 쉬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어요. 출애굽기 23장 10절 11절에서 너는 엿새 해 동안은 너의 땅에 파종하여 그 소산을 거두고 일곱째 해에는 갈지 말고 묵혀두어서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땅조차도 쉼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땅도 이제 쉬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땅도 쉬어야 되지만 우리 인간들에게도 더욱더 쉼이 필요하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허락하신 영혼의 쉼을 얻기보다는 육체의 쉼만 얻으려고 하니 큰 문제입니다. 쉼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왜 하나님은 지쳐있는 나, 피곤한 나에게 쉬도록 만들어줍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하도록 하기 위해 쉬어라. 여러분요, 피곤이 누적가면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노는 것도 쉼이 있어야 노는 거지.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쉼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마르다와 마리아에 대해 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매지요. 마르다가 언니입니다. 마르다는 예수님과 제자들이 먹을 음식을 만들기 위해 몸과 마음이 분주했습니다. 혼자서 그 많은 사람들의 음식을 만들려고 하니까 얼마나 바빴겠어요? 얼마나 힘이 들었겠습니까? 누군가가 좀 옆에서 도와주면 편안하게 음식을 만들 수 있을 텐데 도와주는 사람 없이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혼자서 음식을 만들려고 하니까 되게 마음이 부담이 됐어요. 동생 마리아는 차분하게 예수님의 발 앞에 앉아 말씀을 들으면서 쉬고 있었습니다. 그런 마리아의 모습을 보면서 마리아는 마음이 상했어요. 아, 언니는 이렇게 섬기고 대접하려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데, 아, 또 하나밖에 없는 동생이 언니 힘들지 같이 하고 나와서 같이 음식을 장만해서 이렇게 만들어 도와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얄밉게도 언니는 그렇게 땀 흘리고 일하는 걸 이렇게 보면서도 예수님 발 앞에 앉아가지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아멘 아멘 하고 앉아서 쉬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막 그냥 찢어지는 것 같고 막 그냥 미움이 생기고, 그래서 마르다가 예수님에게 참다 참다 못해서 예수님, 아, 저 마리아 야단 좀 치세요. 야, 마리아야, 너 이렇게 쌍총머리 없이 앉아서 말씀만 듣고 앉아 쉬고 있냐? 너도 네 언니 도와서 음식을 좀 만들어. 그렇게 거들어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말씀을 들으며 쉬고 있는 마리아에게 야단을 치기보다는 오히려 마리아를 칭찬해주며 마르다에게 훈계를 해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0장 41절 42절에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르다야, 마르다야. 오늘 여러분 마르다에게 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한 거라고 한번 들어보세요. 강은하야, 강은하야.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여러분을 지목하면서 말씀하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이번 여름 휴가에는 마르다처럼 분주하게 다니기보다는 마리아처럼 예수님 발 앞에 앉아 쉬는 시간을 가지기를 축복합니다. 멀리 가지 않아도 좋습니다. 우리의 일상 속에서 조용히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는 그 자리가 진정한 휴식과 재충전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히브리서 말씀을 좀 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4장 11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어디에 들어가기를 힘쓰라고요? 어디에 들어가라고요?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라 그랬어요. 안식일이 뭡니까? 왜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까? 이 말씀은 참으로 놀랍습니다. 안식이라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쉼이라는 말씀입니다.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라는 건 다른 말로 어디에 들어가기를 힘쓰라는 얘기죠? 쉼을 얻으려고 힘을 쓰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은혜 안에서 쉬기를 힘쓰라는 말씀입니다. 예? 왜일까요? 우리는 쉬는 것도 훈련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쉼은 단지 여행을 떠나 맛있는 음식을 먹고 좋은 경치를 보고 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나의 분주함과 일상의 생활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영원의 은혜를 받는 것이 진정한 쉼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휴가는 단지 육체의 회복만을 위해 쉬려고 하지 말고 영혼의 회복과 신앙을 위해 쉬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조용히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가 수천 킬로의 여행보다 수십만 원짜리 호텔보다 더 짜릿한 감성의 휴가가 될 것입니다. 신앙 안에서 진정한 영혼의 쉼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예수님만이 참된 쉼과 회복과 만족을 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휴가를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